오늘도 참 이상한 하루였어. 별일 없었는데 왜 이렇게 지쳤는지 모르겠어. 누구랑 싸운 것도 아니고 일이 망한 것도 아닌데 그냥 마음이 뭉근하게 무거워지는 날 있잖아. 아무 이유 없이. 그래도 일어나서 씻고 할 일 하고 사람들 속에서 웃고 그러다 지금 침대에 누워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나. 오늘도 살아냈구나. 아무도 모르게 아무 일 없는 척하면서 하루를 끝낸 나 자신이 조금 대견해. 누군가 내게 오늘 어땠어? 라고 물으면 아마 이렇게 대답하겠지. 그냥 그럭저럭. 근데 그 말 안에는 수많은 감정이 접혀 있어. 울고 싶다가 참았던 순간, 그냥 지나친 말들, 숨 참고 있던 마음, 말없이 견딘 하루. 그건 생각보다 용기 있는 일이었어. 그래서 지금 이 말은 누군가가 나에게 해줬으면 하는 말이기도 해. 오늘도 버텼다면 그거면 잘한 거야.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나는 아니까.